안녕하세요, 발쩐소입니다. 오늘은 돋보기 안경 없이도 돋보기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스마트폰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평소에 멀리 있는 글자가 좀 흐릿하게 보여서 안경을 착용하거든요. 혹시 저처럼 글자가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서 불편했던 경험이 있으시거나 작은 글자를 봐야 할 때 늘 안경을 찾아야 하는 번거로움을 경험해 보셨던 분들이라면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한번 설정해 두시고 두고두고 유용하게 사용하시길 바랄게요. 자, 스마트폰 홈 화면에 빈 공간이 있을 거예요. 어떠한 빈 공간이든 상관없으니까 여길 꾹 이 초 정도 누르면 이렇게 화면이 작아지면서 하단에 네 가지의 메뉴가 생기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에서 오늘 우리가 사용할 건 바로 위젯인데요. 위젯 한번 터치해 볼게요. 그럼 하단에 이렇게 다양한 위젯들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상단에 위젯을 검색하세요 라는 검색창에 우리는 돋보기라는 글자를 한번 입력해 볼게요. 그럼 하단에 이렇게 돋보기가 보일 거예요. 이걸 터치한 다음 하단에 보이는 돋보기를 한 번 더 터치해주면 추가라는 버튼이 나타납니다. 추가를 눌러볼게요. 이제 스마트폰 홈 화면에 돋보기가 생긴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앱을 사용하는 것처럼 한번 터치해보시면 내 스마트폰의 카메라로 돋보기처럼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아래에 이 바를 우측으로 당길수록 글자가 크게 보이고 좌측으로 다시 이동하면 글자가 작게 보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외출했을 때 집에 안경을 깜빡하고 냅두고 왔을 때나 잠깐만 사용하면 되는데 돋보기를 가방에서 꺼내야 하는 불편한 경우에 스마트폰으로 돋보기 위젯을 한번 사용해 보세요. 제 개인적인 경험을 하나 말씀드리자면 저는 지하철 안에 사람들이 엄청 많은 경우에 멀리 있는 노선도를 볼 때 이 돋보기 기능을 사용하니까 엄청 편리하더라고요. 자, 여기까지 영상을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꿀팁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이 돋보기 위젯을 사용해보니까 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이것도 한번 설정해 보세요. 스마트폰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쓱 쓸어내리면 우측 모서리에 톱니바퀴 설정 모양이 있습니다. 이 설정 아이콘을 터치해 주세요.
여기에서 사람이 서 있는 모양인 접근성 메뉴를 터치한 다음 시인성 향상을 터치해 주세요. 여기에서 아래에 보면 돋보기가 있는데 이 돋보기를 터치한 다음 돋보기 바로가기를 활성화시켜 줍니다. 돋보기를 활성화시켜 주게 되면 이런 화면이 뜨는데요. 이건 이 돋보기 기능을 실행시키고 중지시키는 방법을 선택하는 겁니다. 총 세 가지 방법 중에 편하신 걸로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저는 접근성 버튼 누르기로 선택해 볼게요. 그리고 우측에 확인을 눌러줍니다. 자, 그럼 스마트폰 화면 우측 하단에 사람이 팔을 벌리고 서 있는 모양이 나타났을 거예요. 이걸 누르게 되면 바로 돋보기가 실행이 되는데요. 돋보기 기능을 조금 더 편리하게 사용하시고 싶으시면 이렇게 기능을 설정하셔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사실 없으면 사용을 안 하는데 있으니까 또 꽤 자주 사용을 하게 되는 기능이더라고요. 저처럼 시력이 별로 안 좋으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직관적으로 바로 보일 수 있도록 설정을 해두시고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편하실 거예요. 오늘은 안경이 없을 때 사용할 수 있는 돋보기 기능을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